백 세 시대 하나님이 시니어에게 주시는 특별한 사명. 우리는 살아오며 인생의 여러 계절을 지나왔습니다. 햇볕이 따뜻하던 시절도 있었지만 긴 비가 쉬지 않고 내리던 날들도 분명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이제는 다 지나갔지요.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나이를 세상의 기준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인생의 뒤편이라고 여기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종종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그 신비한 하나님의 시선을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인간은 나이를 세고 지나간 날들을 마음에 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미래를 바라보십니다. 우리가 백 세 시대라 불리는 시대를 살아가며 느끼는 무게와 혼란, 그리고 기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실까요? 이 질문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주제는 백 세 시대 하나님이 시니어에게 주시는 특별한 사명입니다. 오래 사는 시대가 되었다는 말은 이제 낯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래 산다는 것이 항상 은혜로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가슴을 치며 버티던 일상의 책임들은 어느덧 손에서 멀어져 갑니다. 때로는 그 빈자리의 고요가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반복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나이를 기준으로 쓰시지 않는 분이시며 인생의 후반기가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깊이를 더 깊이 경험하는 은혜의 시기라는 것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루신 의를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라도 전하리이다. 시편 칠십일 장 십팔 절.